안녕하세요. 제15기 법무부 소속 저스티스 서포터스 투모LAW우입니다. 저희는 범죄 예방과 관련한 아이디어를 홍보하고자 교도관님과 인터뷰하고자 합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도관으로 근무 중인 전정국입니다. 설문조사에 참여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주관적인 입장을 내세우기보다는 그동안 주변 동료들의 의견을 반영하여 성실하게 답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인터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도소 환경과 관련하여 선진국과 같이 좋은 교도소 환경이 재사회화와 재범에 도움이 되기에 현재 우리나라의 열악한 교도소 환경을 전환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는 반면 범죄자의 인권 존중은 필요 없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교도소 환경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교도소의 환경 개선과 인권 존중에 반대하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수용자들과 공동체 운명을 함께하는 교도관들의 경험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교정 환경에 어느 정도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도 교도소 환경 개선이 절실하게 필요한 시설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현재 교도소의 환경은 밖에서 생각하는 것만큼 열악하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교도소 내 환경에 대해 외부에 적극적으로 홍보되지 않은 점은 이해합니다. 현재 교정시설은 새로운 건물에 내부 시설도 쾌적한 환경으로 수용자들이 생활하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누구나 만족할 정도의 호텔 수준은 아니지만 현재 외부 환경과 교정시설의 특수성을 감안한다면 크게 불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범죄자의 인권 존중과 관련하여 수용자들의 환경과 인권이 좋아진다는 것은 곧 교도관의 근무 환경과 대우도 좋아지는 것이므로 반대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또한 수용자들의 재사회화와 재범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는 것에 대부분 찬성합니다.
그렇다면 수용자들의 재사회화와 재범에 더욱 효과적인 방안이나 더 시급한 문제로는 무엇이 될 수 있을까요?
재사회화와 재범에 도움이 되려면 자신의 잘못에 대한 인정과 반성, 재판 결과에 승복이 우선되어야 하는데 수십 년간 수많은 수용자들을 상대하여 왔지만 재판정에서 반성하고 후회한다는 말은 수없이 하지만 실제 상담 과정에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핑계 없는 무덤이 없다는 말처럼 사연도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정의 목적이 수용자들의 교정 교화와 재사회화 및 적응이 있으므로 교정시설의 개선도 중요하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 많은 수용자들이 사회에 진출하여 빨리 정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작업과 기술을 연마하여 사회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과 그에 따른 가석방의 문제가 더 시급하다고 판단됩니다.
범죄인을 교도소나 소년원 등 수용시설에 구금하지 않고 보호관찰관의 지도, 감독을 통해 준수사항을 지키도록 하는 보호관찰 제도로 전자발찌가 재범 방지 대책으로 등장하게 되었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교도소와 전자발찌 중 어느 방안이 재범 방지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둘 중 하나를 선택한다면 교도소나 소년원 등 수용시설에 구금하는 것이 재범 방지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범죄자들을 수감하지 않고 일반인들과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하면서 보호관찰관들의 지도 및 감독을 받고 준수사항을 지키도록 한다는 것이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 정도로 지도 감독과 통제가 가능하다면 구속되지도 않았겠죠? 범죄자들을 보면 강력한 공권력을 가지고 있는 경찰관, 검사들도 우습게 여기는 모습을 보이거나 범죄 행위에 대해 인정뿐만 아니라 반성 또한 하지 않는데 보호관찰관의 지시 감독에 따른다는 것은 굉장히 힘들 것입니다. 전자발찌가 재범 방지 대책으로 등장했고 이로 인해 누군가로부터 통제를 받는다는 불편함은 있겠지만 그것이 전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로 잘못된 길로 들어선 자식의 휴대폰에 위치 추적 장치를 설치하였으니 더 이상 나쁜 행동을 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그렇다면 교도관으로 생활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수용자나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소수이기는 하지만 진정으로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며 잘못을 후회하는 자는 자신의 행위에 대한 부끄러움에 고개도 들지 못하고 과도하게 자신을 학대하며 스스로 삶을 내려놓는 경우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지 못한 아쉬움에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사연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교도관으로 근무하시면서 가장 힘드시거나 어려운 순간이 있으셨나요? 교도관 환경 개선 관련 의견도 괜찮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교도관들이 환경 개선에 불만을 가진다고 생각하지만 많은 교도관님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 수용자들이 교도관에게 과도한 요구사항을 가지거나 교도관에 대한 음해, 고소, 고발, 인권을 빌미로 특별한 대우를 받기를 원하고 수천에서 수억이 되는 의료비나 장례비 등을 국가에서 무상으로 지급하는 의료처우를 당연하게 생각하는 수용자들로 인해 분노하는 교도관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수용자들의 인권을 중요시하다 보니 교도관들에게 무조건적인 사랑과 자비를 베풀라고 강요하기에 힘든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교도소에 추가적으로 마련되거나 개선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신 부분이나 제도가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다양한 작업 환경 및 기술을 연마할 수 있도록 각종 시스템을 갖추고 출소 시 사회와 바로 연계되어 생활 전선에 바로 투입되어 출소자들이 보다 신속하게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교도관 생활을 하시면서 일반인이 알기 어려운 교도소와 관련된 특징이나 지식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죄명별 특성에 대해 실제 경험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향정신성 범죄자는 내 돈으로 내가 투여하는데 국가가 보태준 것이 있냐며 불만을 토로한 적이 있습니다. 살인자도 어쩔 수 없이 죽었다며 살인의 정당성을 부여하더군요. 절도범은 도둑질을 후회하기보다는 잘 피해 다녔다면 체포를 면할 수 있었는데 재수없이 잡혔다. 조직 폭력배들은 가오를 지키려면 이 정도는 감수해야 한다며 나름의 정당성을 부여하고, 보이스피싱범은 나쁜 행동인 줄 모르고 했으므로 재판 결과에 불만을 가지는 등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모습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합의와 형량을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수용자가 아닌 그의 부모, 형제가 반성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말로만 반성한다면 이것이 재범에 도움이 될 것인지, 그리고 목적이 재판 결과나 가석방, 사면 등을 위한 것이라면 그 말의 진정성을 믿어도 되는 것인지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15기 저스티스 서포터스 투모로우와 함께하는 이달의 인터뷰였습니다. 청취해주신 청취자 여러분들께도 감사합니다.